하고 축지를 하네. 어. 그때 제가 헬렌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고
더 숙이세요, 반대쪽을. 그렇지, 그렇지.
손이 돌아가는데. 난 앤 설리반이야.
아 이렇게 벗으면서 바로 때려.
어려, 어렵나?
아유 손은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
더 빨리 해야 된다.
그냥 바로 이렇게 치면 안 되나? 그 그럼 내가 바로 맞을 수 있어.
진주야, 마지막 걸 더 빨리 해야 돼. 어.
네네네네네. 그럼 뭘 할지 빨리 정해.
아, 이거를 지금 세고 있구나. 어, 어.
아 네.
1, 2, 3. 해라, 그냥.
1 1. 난 앤 설리반이야.
어.
그러니까 때리는 걸 빨리 하는 게 아니야.
어, 어.
휘두르는 걸 빨리 하고 도착은 늦게 하겠지. 어, 넓게 하는 거.
이렇게.
어.
와.
한 바퀴 돈다면서요.
음.
이게 빼는 거에 그게 대해서인 것 같은데 지금.
음. 마지막
왔다.
빼고 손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해래.
왔.
왜? 뭐? 손, 손.
지금 그러니까 손 오른손을 빼고 숨기고 그 다음에 잡고 휘두르라고 크게.
손을 빼고
오른손이잖아 지금.
내 손을 잡았, 헬렌의 손을
네.
오른손잡이제.
잡았습니다.
네.
몸으로 이상하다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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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앤 설리반이야.
<laughs> 잘 안 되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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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네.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어, 연습하면 될 것 같아.
빼고 음, 돌리고.
빼고 바로 탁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니까.
빼고 깔끔하게
뺐다. 그 다음에 해가지고 뭐 준비 동작 많이 하고 해. 그때는.
여기서 말리거든.
그렇게 해도 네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되게 임팩트가 있거든.
음.
마지막 거.
빨리 하려고 하지 마세요.
난 앤 설리반이야.
왜 반대 손을 안 써?
음.
왼손을.
네.
휘두를 때 왼손을 쓰면 되잖아.
빼고 같이. 그걸 해서 같이 휘둘러도 되고.
멋있게 우리가 뭐 와호장룡을 찍는 게 아니니까. 어.
또 막는
뺐다. 손을 숨겼다.
뺐다.
몸을 틀어봐봐. 몸을 틀어. 틀어, 틀어. 확실하게 틀어. 틀어서 준비하고. 그 다음에 어, 훅 때리면 돼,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한 번?
와, 어떻게 하지?
왜 자꾸 와우장구 자꾸 찍는데 계속.
휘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 포인트를 그렇게 하지 마.
충동이 뭐야?
이렇게 와서 했잖아.
화가 난 거잖아.
나 손 뺐다.
불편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냥 그냥 지저분한 동작을 하면 된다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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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팠어?
아팠어, 많이 아팠어. 잠깐 혼자 해볼게요, 그러면. 뺐.
소리는
뺐다.
그래 충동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
아, 잠깐만, 잠깐만, 휘두르게 되네.
휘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칼. 그러니까 오른손만 쓰는 거야.
연습 연습이 필요.
뺐다. 손을 뺐다.
뺐다.
어. 이제
휘두르고 싶은 본능이 있네.
<laughs> 휘두르고 싶은 충동이 일어났네.
휘두르는 본능이 들어오네. 어. 본능이 휘두르는 게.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아,
아니면, 아니면 굳이 잠깐만.
다 해본다 이제. 다 해보거든.
뺐다 뺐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냥
나는 근데 이게 좋아요.
오
그래서 내가 바로 하라 이 말이야.
아, 그러니까 해달라고. 어, 어, 어.
그래.
어, 난 이게 좋아.
손을 안으로 뭐 손을 안으로 안 숨겨도 되면.
응.
빼고 바로 팍 이렇게 하니까 되네.
어, 어. 그러니까 난 저게 좋지.
그러니까 이게 막
그래야 바로 내가 반응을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기다리게 돼, 휘두를 때까지.
뺐다. 이렇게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템포는 저 템포인데 동작은 모르겠어.
손을
나는 앤설리반이야.
템포는 지금 이게 맞아요.
몰라. 무서워.
그러니까 사실은 손을 팍 뺄 때 네가 네 리액션을 하면 되니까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고 사실은 그거는 다음 동작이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기다리는 건데 손을 팍 빼는 그 에너지를 받으면 될 것 같고 니는 팍 이거를 팍 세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준비해가지고 때리면 되잖아.
네. 응, 응.
만약에 이게 힘들면
근데 선생님은 바로 충동적으로 팍 하셨잖아요.
선생님은 이제 스킬이 좋으신 거고 여기는 안 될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근데 그게 너무 좋은데, 근데 이렇게 가니까 기다리게 된다. 내가 반응을 이미 해버렸는데, 그 다음을 바로 반응이 없으니까 시선을 빼가지고 안 줘도 돼요.
그러니까 어. 더 반응하라니까 시선을 빼가지고 어 시선을 빼가지고 그걸 할
아, 나 잠깐만.
이제 알겠어?
필요 없다니까 할 때.
뺐어.
뺐어.
바로는 이렇게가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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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아, 손을 이렇게 머리로 바로 가져가면 바로가 되네.
그렇지. 어. 난 앤설리반이야.
음, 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저기는 하기 편해.
음.
어, 어.
이렇게는 쉬워요.
그러면 여기서
그때 헬렌의 난폭한.
응.
바로 때리지 말고 뒤로 돌아서 때릴 수 있어?
똑같, 똑같은데 쌤, 선은 똑같은데 한 발만 빼고 뒤 손만 빼고 살짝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
난 앤 설리반이야.
어, 뺐다.
빼고.
빼고
살짝 뒤로 빠졌다가 어, 그 손 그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아까 방금 했던 대로 굳이 돌지 말고 또, 또 이렇게 휘둘려고 하잖아.
이 손 이대로 이렇게 돌아서요? 어? 응.
이렇게 했다 뺐다 해서 이렇게 잡아서 그냥 이렇게만
어. 아, 내 몸만 몸만 먼저 돌려서 다 뺐다 몸만 잡아서 돌린다.
뺐다 하려고 하다가
얼굴 보이지 않게 하라고.
아,
얼굴을 안 보이게 하려고 내가 지금 돌렸잖아.
뺐다 돌려서 이렇게 때린다고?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오브제에만 집중해. 네가 지금 자꾸 뭘 노출하고 막 이렇게 지금 헬렌의 움직임으로 안 한다고.
앤 설리반이야.
약간 숨기면서.
약간 거, 당당하게 걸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도 버떡 섰다 이거. 버떡.
이렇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다음에.
지금 원래 있는 네 기본 쉐입이 다 무너졌잖아.
음.
이렇게 하면서 김선현 이렇게 했잖아.
김선이야?
어, 어린 헬렌 이렇게 돼야 돼.
난 앤 설리반이야.
아, 예. 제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방금 쉐입.
이거 한 시간 없다. 바로 해야 된다. 찾아내야 된다. 했다. 그 다음에 때렸다.
때렸다.
한번 때렸다.
음.
어.
그때 헬렌은 남북하고 이때
음.
아니 이때 하, 그거 대사
신경질적이고 나쁘고
네.
하기 전에 한번 정리해줘야 돼.
네네네.
어, 얘가 자빠지게 만들어야 돼.
자빠지게
어. 때렸잖아?
때렸어.
아유 그렇게 개싸움 말고 어떻게 없어? 멋진 싸움으로 좀 안 되겠어?
그니까 가늠이 안.
아, 네, 한번 뺏겨볼게요.
아 뺏을 건데.
그러면 이렇게 해서 때렸다.
아,
아,
그러면 네가 꼭 거기 위치를 고수 안 해도 되잖아.
네.
그러면 이쪽으로 가가지고 얘가 난리 떨 때 그냥 하면 되지 않아?
이렇게 앉히 앉히거나 주저앉히거나 어, 와가지고 정 약간 좀 야 야!
어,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정좀 예! 하면서 꾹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하면서 좀 이렇게 꾹 눌러 앉히면.
진정이 될까?
워워워.
따.
아,
선현아 신발 벗고 한번 해볼래?
네.
어. 나는 터치를 많이 안 했으면 좋겠거든.
음.
이 손 터치만 했으면 좋겠어서 지가 지풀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때렸잖아?
음.
이렇게 한번 때렸다. 아까 한번 해가지고 확 해고 물러났지 네가.
네.
어, 지금 바로 잡으면 안 되고 네가 물러났죠.
물러났어요. 네.
물러날 때 한참 물러나.
한참 물러났어.
어, 확 물러났잖아. 물러나고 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잡을 수 있잖아.
네.
어.
아, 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서로 잡아 당기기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어 했다 하면 네가 탁 나.
그때 헬렌은 대사하지 말고요.
어 아니 아니 대사하지 말고 나. 나.
타.
이렇게 자빠지게.
음.
그러고 이제 대사.
그때 헬렌은 난폭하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신경질적이고 난폭하고.
아 분디야.
멍.
자, 나는 설리반이야. 오, 아까도 되게 잡기 쉬웠는데 왜 이렇게 못 잡겠지? 이렇게 이렇게 휘두르면 가로로 휘두르면 내가 못 잡아요.
음, 세로로 위아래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휘두르. 어, 어. 그렇지.
포물선을 크게 그려봐.
그렇게 그, 해야지 내가 잡을 수 있어.
선연아. 어. 포물선 더 크게 그려봐.
가로로 하면 내가 못 잡아.
이렇게요.
아니, 살짝 앞으로도 약간 나가도 돼.
그러니까 봐봐 봐봐 쌤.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잡을 수가 없어. 아까 연출님은 이렇게 이렇게 딱 여기 뭐가 있다는 것처럼 이렇게.
아, 위아래로.